눌렀다. 아, 요즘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뭐 드셨어요?
안 먹었어요.
공복이에요?
원래 공복을 한 네 시부터 열두 시까지만 밥을 먹거든? 오후 네 시 돼야지 첫 끼거든, 원래. 이해돼?
왜요?
그럼 간헐적 한다고. 오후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는. 그럼 야식을 먹을 수 있잖아. 우와!
그럼 살 빠져요?
살은 안 찌지. 그 먹어도 살을 안 찐다는 게 진짜 대박 아니야? 거기서?
좋은데?
이게 나는 지금 방어를 취해야 될 텐션은 아닌데 우선은 증가하지 않고 방어라도 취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아, 요즘에는 그런 시간들을 지키기가 힘들어. 그냥 먹으려고요. 이게 일하니까요. 일하는 핑계로 이런 날에 먹어버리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지난 시간이 아니고요. 좀 전 시간이죠. 음. 아무래도 평일반에 두 반 수업이 아니고 이제 주말에 한 반에 하기 때문에 내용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좀 거슬리면 얘기해야 돼. 이게 좀 가려지지 않아? 칠판? 가려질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상관없잖아. 오, 좋네요. 자, 그럼 쌤이 준 프린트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장을 보면요. 대기 중에 물 나옵니다. 대기 중에 물. 소단원 제목은 대기 중에 물이다.
뭐?
그 페이지 한번 볼까요, 공주?
오십팔.
오십팔 페이지, 사십팔 페이지 다음에 오십팔 페이지. 제목이 대기 중의 물. 지금 우리가 배울 게 뭐냐면 물방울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여기는 수증기가 막 날아다녀, 예를 들어서. 근데 온도를 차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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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요, 벽면에 물방울을 맺혀요. 밖에 새벽에 가면 벤치에 물이 막 묻혀져 있거든. 그런 거 볼 수, 본 적 있어? 축제나 행사 같은 데 가면요, 그 야외에서 하게 되면요, 새벽 되면요, 의자에 물을 뿌린 것도 아닌데 뭔가 축축해. 어, 즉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가요, 공기로 존재했던 수증기가 액체 상태의 물로 바뀌는 과정을 우리가 배울 거예요. 그리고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배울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오늘 배울 거는요, 이제 물방울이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이걸 배울 건데, 이걸 배우기 전에서 우리가 용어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봐야 돼요. 먼저 첫 번째 나오는 용어는 증발입니다. 증발도 있고요, 응결도 있고요.
어, 순간 착각했네. 어, 잘 됐다. 또 뭐가 있을까요? 끓음. 보통 짜파게티 라면 몇 봉지 먹을 수 있어?
한 봉지 반.
아, 진짜 현실적이다. 얘가 물려서 한 봉지 반이지. <laughs> 어허, 라면 살짝 물리고 그때 약간 청양고추 살짝 넣어주면 좀 더 덜 물리지.
파김치랑
그래, 탄산음료 먹어주면 팍 연기돼서 남은 거 다 먹을 수 있지. 치킨도 탄산음료 왜 먹어? 넣어주면 개운하거든. 더 들어가거든. 공주는 몇 봉지 먹을 수 있어? 짜파게티?
한 봉지.
야, 처리해. <laughs> 지금 그리고 밥 비벼 먹을 거래. <laughs> 아, 밥 안 먹어요?
막
밥 먹어?
거기다가요?
거기다가 거기다가 넌 뭐 나가자.
아니요.
나가자. 우리 라면 먹자. <laughs> 야, 안 되겠다. 처리해라. 아, 잘 먹는 애들 두 봉지 먹지. 응? 거기다가요? 배가 불러요? 아, 네, 저도 배가 부른 것 같아요. <laughs> 같아요. 우리나라 말은 참 좋아요. 자, 그래서 라면을 먹고 싶어서 물을 올렸는데요. 끓죠. 그러면 분명히 나는 액체를 담았는데 어머, 뭐가 생겨? 기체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심지어 눈으로 살짝 보이는 것 같아. 공기 중에 엄청 뿌얘져요. 허, 습해진다고. 끓음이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울 용어는 크게 세 가지가 먼저 있습니다. 증발이 뭐냐면요. 내가 물컵에다가 물, 물 담아가지고 유리컵에다가 물 담아서 밖에 놔뒀는데 일주일 뒤에 오니까 어? 물이 사라졌어. 네가 먹었냐? <laughs> 그냥 사라진 거라고요. 왜 사라졌어요? 분명히 이만큼 있었는데 사라졌어.
증발.
왜? 증발했다는 거지. 물 표면에 있는 아, 물방울 액체들이요. 뭐로 바뀌었다? 기체로 바뀌었다는 거야. 아하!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과정을 우리는 기화라고도 했는데요. 어디에서 일어난다? 물 표면에 있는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걸 우리는 증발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응결은 뭘까요? 반대로. 주변에 있는 기체들이 액체로 바뀌는 걸 응결이라고 할 거예요. 기체가 액체로 바뀐다. 어, 반대되네요. 응결이라고 합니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시원한 제로콜라를 바깥에 꺼내두면요. 신기해. 축축해요. 그 캔 옆에 보면 물방울이 있다. 이렇게.
좀 시간 지나면 더 많아. 밑에 심지어 여기도 물이 막 있어. 이거 닦아줘야 돼. 이 물 어디서 나왔냐? 여기 안에서 나왔냐? <laughs> 뭐 그런 생각 한 번쯤 했잖아. <laughs> 이 안에서 그냥 어, 그 액체만 나오는 건가? 뭐지? 주변에 있는 기체들이 상온 온도 한 이십삼 도 정도로 따뜻하게 유지하고 있었어. 기체 상태로 존재했어. 그런데 갑자기 차가운 물체가 딱 오니까 주변의 공기가 어떻게 돼? 차가워지지. 이십이 도, 이십 도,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온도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십 도, 십 도, 팔 도, 칠 도 낮아지니까 예를 들어서 한 오 도가 됐을 때 물방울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온도가 낮아지니까 뭐가 뭐로 바뀌었다? 주변에 있던 수증기라는 이 기체가요, 물방울 액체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체가 액체로 바뀌는 현상을 우리는 응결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기체가 액체로 바뀐다고 하면 뭐라고 해요? 액화라고 하죠. 가스. 이것도 액화시켜서 보관 많이 하잖아요. 액체, 액체를 기체로 바꾸는 거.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거 우리가 기화라고 보통은 많이 얘기했죠. 오케이? 근데 여기에서 나온 용어는 어떻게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걸 증발, 기체가 액체로 바뀌는 걸 응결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서 온도가 낮아지고 십팔, 십칠, 십육, 십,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오 도가 됐을 때 뭐가 만들어지기 시작한다? 물방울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응결이 시작하는 거야. 응결이 시작하는 온도를 우리는 이슬점이라고 합니다. <coughs> 뭐라고요?
이십사.
이슬점. 이슬점, 이점. 그게 아니고 온도예요, 온도. 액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온도를 이슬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증발과 응결에 대해서 한번 의미를 비교를 해봤고요. 여기서 잠깐 증발과 좀 비슷해 보이는 끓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나는 라면 일 점 오 봉지니까요. 우리 세 명이 먹으려면 몇 봉지를 들고 와야 될까요? 멀티 다섯 개. 그러면 한 봉지, 두 봉지, 두 봉지. 콜?
좋아요.
어, 좋네요. 우리 태인이는 영 점 오 봉지 줄까요? 일 점 오 봉지, 두 봉지, 태희 영 점 오 봉지, 한 봉지. 자, 라면을 한번 끓여볼게요. 라면 끓일 건데 부글부글 끓으니까요. 여기 있는 액체가 뭐로 바뀌어? 수증기로 바뀌겠지. 김으로 날아가겠지. 근데 여기랑 차이점 뭐예요? 그럼 똑같은 거 아니에요? 표면에 있는 액체들만 날아가잖아. 근데 얘는 표면이 아니고 전체적인 액체들한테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증발과 끓음. 둘 다 기체가 되는 과정인데 이런 차이가 살짝 있고요. 결국은 증발과 응결과 끓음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 한번 봤어요. 됐습니까? 그럼 이제 할 건 뭐냐면 대기 중에 있는 물, 대기 중에 있는 물. 지금 어떠한 공간을 내가 지정을 해줄 건데 공기 일 킬로그램을 떠왔어요. 공기 일 킬로그램이면 몇 리터지? 공기 이게 있어봤자 얼마나 무겁겠노? 와, 근데 기준이 뭐다? 공기를 일 킬로그램을 퍼왔어. 퍼왔는데 이 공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증기의 개수가 정해져 있대요. 온도마다 다르거든요. 온도마다 달라요. 이십 도일 때, 삼십 도일 때, 사십 도일 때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면요, 들어갈 수 있는 개수가 많아져요. 어? 무슨 소리야? 온도가, 이거는 막 좀 약간 예외적이긴 한데 압력 때문에 펴지긴 한데 탁구공이 찌그러져 있으면 어떻게 해? 뜨거운 물에 넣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안에 있는 공기들이 어떻게 돼? 온도를 받으니까 빨라진다고요. 열 받았다. 에너지 받아서 빨라진다고. 그러면 안에 있는 압력이 더 커지기 때문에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내는 같은 시간에 충돌하는 횟수가 증가해요. 압력이 더 커지니까 탁구공이 펴진다고요. 근데 아무튼 똑같은 공기라고 해도요, 이 공기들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열을 가열시켜서 온도가 올라가면요, 얘들 분자가 더 빨라져. 그래서 부피가 더 커져요. 똑같은 개수 열 개, 기체가 열 개인데 얘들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더 커진다고요. 그래서 부피분의 질량으로 했을 때 밀도는 더 작아져요. 가볍다고요. 따뜻한 게 좀 더 가볍다. 차가운 게 좀 더 무겁다. 밀도가 더 크다. 밀도가 더 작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무슨 다 필요 없고요. 지금 볼게요. 일 킬로그램 공기를 하나 떠왔어. 일 킬로그램만큼 공기를 퍼왔는데 이 안에 기체 상태로 돌아다닐 수 있는 수증기의 개수가 정해져 있어. 이 교실에는요, 책상이 몇 개요? 열두 개야. 학생들 책상. 그럼 학생 몇 명만 딱 들어올 수 있어요? 열두 명 들어올 수 있어. 그 느낌이야. 이 얘는 몇 개 들어갈 수 있다?
네.
기체 열 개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걸 개수라고 하지 않고 나는 그램이라고 할게요. 십 그램, 수증기 십 그램만 넣을 수 있다는 거야. 됐습니까? 정해져 있다고요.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온도가 이십 도일 때 지금 십 그램인데 만일 삼십 도인 온도에서 공기 일 킬로그램을 퍼왔어요.
좀 내가 오버해서 그릴게요. 그럼 부피가 더 크다. 일 킬로그램 똑같은 단위 부피를 들고 왔어. 그럼 어떻게 돼? 들어갈 수 있는 개수가 더 많아져요.
만
이건 이해시키기 위해서 내가 오버스럽게 설명하는 거야. 그래서 일 킬로그램의 공기를 들고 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기체가 예를 들어서 이십 그램이에요. 됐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뷔페 갈 거예요. 뷔페 몇 접시 먹을 수 있어요?
뷔페요?
뷔페. 양심적으로 얘기합시다. 나보단 못 먹겠지만 몇 접시 가능합니까? 디저트까지 다 해서 조금씩 담는다고 생각해도 되고 많이 담아도 돼요. 한 몇 접시 먹. 아, 서영이 먼저 출발하자. 서영이 몇 접시 저거 우리가 조절하자. 알았지? <laughs> 세 접시면 이게 올라간다. <laughs> 몇 접시 먹어요?
두 접시 반 정도.
야, 차례 두 접시 반이란다. 뷔페 왜 가냐? 선생님 남자친구가 두 접시 먹는데, 씨. 뭐하냐, 등치는 이리 큰데. 어, 오빠, 오빠 욕하는 거 아니에요? 아, 두 접시 드시고 한 접시는 디저트. 선생님 그때 한 네 접시, 다섯 접시 먹었거든. 근데 그 정도면 먹잖아요.
맞아요.
어릴 때는 스물 접시도 먹었어요. 날씬했을 때.
저 열 접시 먹을 수 있어요.
소영이 몇 킬로야? 물어봐도 돼?
오십 킬로그램 정도.
어?
오십 킬로그램 좀 넘어.
오십 킬로 조금 넘어? 오십이?
그죠?
선생님 오십이 킬로였거든, 대학교 일 학년 때.
쫀다.
쫄지? 이렇게 될 수 있다. <laughs> 사람 편안해질 수 있다고. 왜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게 편안해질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요. 그때도 엄청, 그때 스물 접시 먹었다고요. 가식한 거지. 맞지? 누가 더 많이 먹나 시합한 거야. 잘 가. 세 접시로 하자. 반올림 하자. 알았지? 세 접시 먹은 거야. 조금 조금 담아서 세 접시. 일 차로 가장 먼저 먹어야 될 메뉴가 뭐예요?
스시.
아, 씨, 나랑 통하네. <laughs> 위기를 열어줄 필요가 없어. 우선 빨리 채워야 돼. <laughs> 배 체하면 못 먹으니까 면 말고.
가보자부터.
면 말고 스시 만두 넣어야 돼. 스시 한 세 접시 먹어요, 나는. 초밥. 무조건.
초밥 진짜 좋아요.
하, 날 잡아야 빨리 커라. 이십 대 빨리 돼서 와라. 서영이 손잡고. 아이씨, 지금 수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씨, 빨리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 나 뒤에 수업 오늘 상담 있네.
힘내보세요.
어? 아, 자, 그래서 주어진 먹을 수 있는 접시가 스물 접시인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스물 접시 먹었어. 그러면 든든하게 먹은 거죠. 분명히 든든합니다. 공주 몇 접시 먹는지 내가 안 물어봐도 되죠?
네.
열 접시 가능해요?
네.
입맛이 날 잡자. 자, 스물 접시가 있는데 스물 접시를 먹어. 그럼 무슨 상태야? 배가 꽉 찼어. 포화 상태야.
오,
아, 포식했네. 네, 장난치는 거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사십 접시를 먹었어. 무슨 상태야? 과식했잖아. 무슨 상태?
맞아요.
과포화 상태입니다. 내가 조금밖에 안 먹었어. 열 접시만 먹었어. 열 접시 먹어도 배부르긴 한데. 열 접시 먹었어. 불포화 상태야. 그럼 이제 수증기로 한번 가볼까요? 내가 지금 일 킬로그램의 공기를 들고 왔는데 삼십 도라는 온도에서 이십 그램 수증기를 넣을 수 있어요. 이십 그램 수증기는 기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수증기가 기체잖아. 수증기 상태로 이렇게 기체 상태로 날아갈 수 있는, 날아다닐 수 있는 수증기 양이 얼마다? 이십 그램이라고. 근데 나는 이십 그램을 넣어줬어. 무슨 상태? 포화 상태예요. 공기가 무슨 상태? 포화 상태라는 거예요. 수증기량이 꽉 찼잖아요. 포화 수증기량이라고요. 이 공기 덩어리가 넣을 수, 최대로 넣을 수 있는 공기를 다 넣은 상태. 포화 상태일 때의 수증기량이라고요. 이건 얼마? 이십 그램이요. 포화 상태일 때, 가득 채웠을 때 그때의 수증기량 이십 그램이라고요. 이십 그램까지 채울 수 있다면서. 자, 그러면 이십 그램 들어갈 수 있는데 나는 십 그램밖에 안 넣었어. 그러면 이거 무슨 상태예요?
불,
불포화 상태라고 해야겠지. 그 더 넣어줘. 예를 들어서 삼십.
과, 호,
처음에 들어가니까 오 하다가 이 결국 어떻게? 공기 아무리 기체 삼십 다 때려 넣어봤자 몇 그램만 기체로 존재.
이십.
그래, 이십 그램만 기체로 존재하고요. 여기 열두 명만 들어올 수 있는데 열두 명만 들어오고 더 들어오면 어떻게 돼? 내보내야지. 아, 실제로 안 그래요? 자, 어떻게 해요? 이십만 기체로 존재할 수 있고 나머지 십은 뭐예요? 액체 상태로 존재합니다. 물방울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어, 기체가 액체로 바뀌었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응결이죠. 근데 응결됐던 양이지. 응결량. 응결량 얼마? 십 그램이네요. 우리가 지금 포화 수증기량에 대해서 봤고 불포화 상태, 과포화 상태. 그때 기체 상태로 존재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응결량까지 한번 적어봤습니다. 오케이? 이제 느낌적으로 조금만 이제 느껴질 거야. 아직은 확실하게 몰라요. 즉, 지금 온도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는데 기체는 액체, 고체에 비해서 온도와 압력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많이 받지요? 여기 서 있어야겠다. 저기 안 보게. 어, 좋습니다. 음, 조금 안 보이나요? 자, 온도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피스톤 주사기에다가 그 비어있는 공간에다 기체 넣어가지고 앞이랑 뒤랑 막아. 랑 눌러. 그 부피가 어떻게 돼? 압축되거든. 약간. 근데 액체 넣어놓고 물 넣어놓고 눌러봤자 이게 압축되나? 큰 변화 없단 말이야. 그래서 기체는 압력에 의해서 변화가 커요. 그리고 온도에 의한 변화도 커요. 액체, 고체 말고 기체는 어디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어디에 영향 많이 받아요? 온도와 압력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온도와 압력을 일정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보통 항상 얘기를 했고요. 지금은 온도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진다? 온도에 따라서 온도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수증기량이 달라지고 있는 걸 봤습니다. 그럼 이 수증기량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래프로도 한번 설명하면서 같이 해볼게요. 지금 이 강의실 안에 있는 공기 덩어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처음에는 열나 더웠어요. 내가 봤을 때는 이십삼 도는 됐을 거야. 이십이 도? 아닌가? 습해서 그런가? 좀 더웠어. 근데 지금 얘가 십팔 도로 맞춰놨죠. 미친 거 아니냐?
추워요.
이거 뒤지라는 거야. 아, 잠깐만. 말 너무 과격했어요. 어머님, 말이 과격했네요. 선생님 남자친구 어머님이 영상을 봤대. 어. <laughs> 어, 소연이 저렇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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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생겼었나? 약간 놀랄 수도 있는데, 네, 어머님. 좀 아이들을 위해서 비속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쌤 남자친구 만날 때 화장해요?
음. 그치, 이게? <laughs> 양심이 있어야지.
아니요.
선생님 남자친구는 화장 안 해서 좋대.
아니, 네, 쌤 제 털털하는 게 좋아.
아, 그래도 예의상 해야지. 화장하고 다녀야지.
안 해도 괜찮잖아요.
그럼 다른 쌤들도 안 해도 괜찮은데 하는 거야. 사회적인 통념으로 약간 그래도 살짝 눈썹은 그리고 왔어요. 눈썹은 해주셔야죠. 눈썹 있어도 약간 정리된 느낌에서 조금이라도 줘야지.
그래서
음, 여기 쌍꺼풀이 여기 생겼거든? 그래서 약간 아이라인을 잘 안 하게 돼. 이 쌍꺼풀 짝짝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네.
한쪽은 두껍게 그려야 되고 한쪽은 얇게 그려야 되거든. 그럼 이렇게 눈 감으면 안 돼. <laughs> 항상 이렇게 떠 있어야 돼. 이렇게. <laughs> 아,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가 아이라인 안 그렸어. 아이라인 그릴 줄 알지?
네.
점액을 밑에 다 채워야 되거든. 위아래로.
왜요?
점. 그 원래 그거 다 채우는 거라 하더라고, 화장은.
그거 사람 눈 따라 달라요.
몸에는 안 좋아도 원래 그렇게 화장을 하는 게 좀 더 꼼꼼하다고 하나? 원래 그렇게 하는 거라.
사람 눈에 따라서 달라요. 점막을 채우면 좀 답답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채우면 오히려 깔끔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어, 학생한테 나중에 화장 배워야겠어요. 화장품을 좀 공유 좀 합시다, 우리. 알았죠? 응. 자, 아무튼 이제 다시 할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무슨 얘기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어머, 온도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포화 수증기량을 한번 점으로 찍어볼게요. 뭐 이십 도에 공기 일 킬로그램, 기준이 뭐다? 공기 일 킬로그램을 들고 왔어. 근데 이십 도일 때는요, 몇 그램 들어가요? 몇 그램 들어갑니까?
십 그램.
아, 나 이렇게 그림으로 시작하자. 이십 도일 때는 십 그램 들어갈 수 있어. 이십 도의 수증기량, 온도에 따른 수증기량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 이십 도일 때는 십 그램을 넣을 수 있구나. 자, 삼십 도일 때는
이십 그램.
이십 그램. 됐습니까? 지금 이거에 대해서 각각 적은 거야? 아, 지금 A라는 공기가 이십 도인데 십 그램을 넣으면 가득 차는데 지금 십 그램 다 들어가 있는 상태야. 이렇게 점 찍었어요. A라는 공기. 자, 그리고 B라는 공기는요, 지금 삼십 도인데 이십 그램을 넣을 수 있는데 이십 그램 다 들어가 있어. 그럼 A랑 B랑 둘 다 포화 상태죠. 십 그램 있어야지 가득 차는데 십 그램 다 넣었고요. 이십 그램이어야지 가득 차는데 이십 그램 다 넣은 상태야. 그럼 A 공기, B 공기 지금 둘 다 무슨 상태예요?
구,
포화 상태잖아. 들어갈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넣을 수 있는 만큼 다 들어갔잖아. 그 포화 상태라고 A랑 B. 맞죠? 이렇게. 어머? 그럼 중간에 이십삼 도일, 이십오 도일 때는요, 몇 그램 넣을 수 있어요?
십오 그램.
십오 그램. 이렇게 안 돼요. 딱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야. 그냥 내가 이렇게 떨어지게 적은 거지. 그럼 대충 중간에 이십오 도일 때는 어떻게 해요? 십오 그램 정도 들어갈 수 있는데 십오 그램 다 넣었어. 오케이? 됐습니까? 이 C라는 공기는 어떻게 된다? 얘도 포화 상태라는 거야. 각각 온도에 따라서 포화 상태의 수증기량을 점으로 다 찍었어. 이 점은 다 뭐예요? 무슨 상태다?
오하.
포화 상태예요. 됐습니까? 그럼 포화 상태의 수증기량이지. 그때 B 공기가 삼십 도일 때는 이십 그램이 포화 상태의 수증기량이야. 포화 수증기량 이십입니다. 그리고 A는요, 이십 도일 때 포화 수증기량이 십 그램이잖아요. 포화 상태일 때 그때 수증기량이 십 그램이잖아. 포화 수증기량이 십이에요.
포화 수증기량이 얼마, 포화 수증기량이 얼마. 이 위에 있는 점들이 다 뭐냐면 포화 상태의 수증기야. 포화 수증기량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곡선은 포화 수증기량만 점 찍어서 연결시켰잖아. 포화 상태의 공기만 점 찍었잖아요. 연결시켰기 때문에 이 곡선을 뭐라고 한다? 포화 수증기량 곡선이라고요. 포화 수증기 곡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A 공기가 지금 부족해. D 공기 볼까요? D 공기. 이렇게 해볼까요? 와, 이십 도일 때는 십 그램 넣을 수 있는데 지금 몇 그램밖에 없대? 오 그램밖에 없대요. 뭐가? D가요. 덜 넣었잖아. 무슨 상태야? D. 그렇지. 불포화지. 맞죠? 그런데 D가 아니고 오히려 더 넣었어. E. 이 상태는 더 넣었으니까 무슨 상태야? 음. 과포화 상태지. 됐습니까? 그래서 그래프 곡선에서 수증기랑 포화 상태, 포화 수증기랑 곡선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점들은 불포화 상태고요. 왼쪽 위에 있는 안쪽에 있는 점들은 과포화 상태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곡선 위에 있는 점들은 뭐다? 포화 수증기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요 정도 그래프는 분석할 수 있겠어요, 이제? 네. 그래서 포화 상태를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그러면 나는 어, 여기서 좀 약간 궁금한 게 있는데? A 공기 계속 해볼까? A는 이십 도일 때 어, 몇 그램 넣을 수 있어? 최대 십 그램 넣을 수 있는데 몇 그램 들어가? 십 그램 다 넣었잖아. 무슨 상태야? 포화 상태예요. 즉 습도는 얼마나 습한지 건조한지를 나타내고 있는 거잖아. 백 퍼센트예요. 선생님, 이십 접시 먹어야지 포화 상태인데 열 접시밖에 못 먹었어. 그러면 지금 배가 어느 정도 찬 거야? 이십 분에 십만 찬 거니까 얼마예요? 오십 퍼센트밖에 안 찼어. 됐습니까? 얼마나 습하니, 얼마나 배가 부르니? 오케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안 됐다고요. 즉 들어갈 수 있는 총량에다가 내가 먹은 양이에요. 얘도 똑같아. 들어갈 수 있는 수증기량에다가 그만큼 다 넣었어요. 무슨 상태? 백 퍼센트요. 아, 상대 습도, 습도가 얼마나 습한지를 나타내는 건데 습도는 백 퍼센트라고요. 어디서? 여기서요. 이 곡선 위에 있는 애들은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다 들어가졌지. 오케이? 애들은 다 무슨 상태다? 상대 습도 백 퍼센트인 거야. 됐습니까? 아, 십 그램인데 십 그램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포화 상태일 때, 포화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수증기량. 포화 상태일 때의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에다가 뭘 올렸다? 현재 이 공기 안에 있는 수증기량을 올려준 거예요. 현재 또는 실제로 수증기량을 올려준 거야. 선생님이 먹을 수 있는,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접시에다가 내가 먹은 접시 올려준 거예요. 들어갈 수 있는 기체가 십 그램인데 지금 얼만큼 있다? 십 그램 있다는 거예요. 현재 수증기량 올려줬어요. 곱하기 백을 해주시면 상대 습도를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포화 상태는 꽉 찼다는 거예요. 수증기로 존재할 수 있는 기체가 십 그램인데 십 그램을 다 때려 넣어줬으니까 지금 자리가 비어있는 게 없어요. 십 그램 다 찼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 습도까지 배웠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면 상대 습도 계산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직 설명을 좀 분산적으로 이것도 설명하고 저것도 설명했는데 잠시만 쉬었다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내용. 머리 식힐 타임 이 분.